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사실상 독점한 쟈니스 사무소의 그룹 킹앤프린스의 히라노 쇼가 킹앤프린스 멤버들의 전용 예능방송 킹앤프린스로 방송 촬영을 위해 우리나라에 방문해 보인 황당한 행동으로 국내에서도 온라인을 중심으로 꽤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뉴스뿐 아니라 JTBC의 뉴스에서도 다룰 정도로 꽤 이슈가 되는 중입니다. 이미 많은 논란이 정리가 되었으므로 굳이 이 이야기를 더 분석할 필요는 없겠지만 논란이 된 현 시점으로부터 앞으로 약 2달 뒤인 5월 23일부로 히라노가 그룹과 회사를 떠나는 것이 예정된 상황이라는 점, 그리고 회사를 떠나는 사유가 공식적으로 해외 진출을 위해서라고 밝힌 상황에서 일본 팬들은 별안간 우리나라 기획사라고 쓰고 BTS의 회사 하이브라고 읽는 러브콜이 있기를 염원하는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점은 아이러니합니다. 히라노는 현재 먼저 해외에서의 러브콜을 받고 해외로 진출을 시도하는 모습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히라노 쇼는 이미 그래미쇼가 꿈이라는 발언이나 새해 포부로 아메리카를 언급하는 등 탈퇴 시에 해외 진출을 위함이라고 발표했지만 정확히는 미국 진출을 하고 싶어서라는 취지로 탈퇴를 발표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미국 진출을 위해서 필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히라노가 미국 현지에서 영어로 소통이 가능한 실력을 갖춘 상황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BTS가 멤버 전원이 영어가 유창해서 미국에서 성공한 것은 아니며 영어곡으로 미국에서 성공한 것도 아니라지만 BTS는 어디까지나 이미 미국을 비롯한 해외에서도 팬덤이 생긴 상태에서 한국어 곡이 사랑을 받고 이 곡들이 빌보드 차트에 오르는 등의 성과가 나오면서 정식으로 미국 러브콜을 받고 간 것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강제 진출에 가까웠습니다. 반면 히라노는 미국 진출을 하려고 해도 본인이 밑바닥에서부터 도전을 해야 하는 입장이고 탈퇴 후에는 일본의 대형 기획사의 서포트도 없으니 최소한 영어로 어느 정도 소통이 가능한 상태여야 뭐라도 하나하나 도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히라노 쇼는 코로나로 인해 외출 자제 권고가 내려진 시기에 영어 교재를 잔뜩 사서 열심히 공부 중이라고 어필하거나 학창시절 영국으로 단기 유학 경험이 있다고 자주 언급해왔었습니다. 그러나 2022년 10월 27일 일본 공중파 TBS의 자신의 주연 드라마 홍보를 겸해 출연한 예능 방송 인간 관찰 모니터링에 출연했을 때 학교에서 영어로만 소통하는 실험 카메라를 했을 때 제대로 소통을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英語はできる生徒にめちゃくちゃ話しかけられるという地獄。さあ、平野、どう乗り切る？
Where have you visited so far since you came to Japan?
いやいやいや。OK。
ありがとう、今。
What animal do you like?
アニモ
Yeah, animal.
トビウオ。
What do you think about Japanese students?
Sunday morning? Yeah.
Mm,
Yeah, Sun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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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esday, Wednesday, Sunday, Sunday morning. Okay.
yeah, and
Bye. I'll be back.
シュワルツェネッガー風に解散した平野に。
일부러 못하는 척했다기엔 의아한 상황이 많았으며 나름 유학 경력이 있다고 언급해온 히라노가 굳이 영어를 잘하는데 못하는 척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사실 영국 단기 유학이라는 게 히라노 쇼 본인이 단기 유학이라고 주장해서 그렇지 실은 그저 방학 때 영국 사는 지인 집의 할머니와 몇 주간 홈스테이 형태로 머물다가 온 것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기 체류도 맞고 유학이라고 한다면야 유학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지도 모르나 통념상의 유학이라는 표현과는 거리가 먼 경험인 셈입니다. 2011년 9월 29일 데뷔한 자니스의 또 다른 그룹 섹시존의 나카지마 켄토는 2019년 즈음부터 대놓고 BTS의 무대나 코디 등을 참고한 모습을 보여 논란이 됐고, 안무 표절 논란이 커지자 해외 안무가 핑계를 댔으나 이 해외 안무가가 표절 논란이 된 안무 부분은 내가 참여하지 않았다며 일축당하는 등의 상황을 만들어 BTS의 해외 팬덤에게까지 부정적인 의미로 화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카지마는 2019년과 2021년 우리나라 광복절에 SNS로 일본의 종전기념일을 기념하자며 글을 올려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나카지마 켄토가 소속된 그룹 섹시존은 2020년 3월 24일 유니버셜 뮤직 재팬으로 음반사를 옮기고 유니버셜 뮤직 재팬의 힘을 빌려 해외 진출을 시도한다고 밝혔고, 이후 유니버셜 뮤직 재팬과 쟈니스 사무소의 합작 레이블인 탑 제이 레코드에 소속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는 같은 유니버셜 뮤직 재팬과 합작사 쟈니스 유니버스 소속으로 활동하며 해외 진출을 언급해온 킹앤프린스와 비슷한 행보입니다. 그런데 나카지마는 왕좌의 게임 프로듀서 중 한 명인 프랭크 돌저가 OTT 플랫폼 훌루를 통해 제작하는 2024년 방영 예정인 6부작 미국 드라마 콩코르디아에 출연을 하게 되며 염원의 해외 진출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나카지마와 히라노의 결정적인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나카지마는 영어를 할 줄 압니다. 그는 2022년 넷플릭스 재팬을 통해 자신의 주연 드라마를 소개하는 영상도 영어로 무리 없이 소개하여 화제가 됐습니다.
It was like fate when I found this novel in the bookstore. I wanted to find great love in a book. And this book cover with the cherry blossoms was calling to me.
When I was offered to play the lead from the novel I loved most, it felt like the luckiest moment of my life. At the time, I was hoping to be part of a great romance story that anyone in the world would understand. I could not be happier.
같은 도전자 입장이라지만 나카지마 켄토는 미국 드라마에 캐스팅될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갖춘 상태고 히라노쇼와는 다르게 여전히 쟈니스 소속이기 때문에 회사의 힘을 빌려 새로운 도전이 안정적으로 가능한 상태입니다. 먼저 러브콜을 받을 수 없다면 직접 개척을 해야 하는 입장에서 진출하고자 하는 국가의 언어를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한다는 점에서 차라리 히라노쇼보다는 나카지마가 좀 더 현실적으로 해외 진출이라 쓰고 미국 진출이라 읽는 도전의 성공 가능성이 더 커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 히라노쇼는 그간 킹앤프린스 소속으로서는 미국의 LA로 가서 미국의 유명 프로듀서인 베이비 페이스에게 곡도 받았었고, 팬들은 이 당시 발표한 영어곡에서 보여준 히라노쇼의 영어 발음들과 히라노쇼가 가끔 언급해온 영국 유학 경력을 바탕으로 그의 영어 실력이 제법 되지 않겠냐고 추측하기도 했지만 작년 10월 달에 예능에서의 모습이 연출이 아니라면 당황스럽기 그지없을 뿐입니다. 히라노쇼는 작년 브라질에서 일본어 노래가 자주 송출되는 라디오스타라는 라디오 방송에서 킹앤프린스 곡이 선곡표로 나온 정보를 찾아내고는 팬들에게 고맙다고 글을 남기는 등 해외 진출에 대한 욕심을 매우 대놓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 분위기상 그래미쇼를 최종 목적지로 꿈으로 삼은 미국 진출에 진심인 것 같기는 한데 그 진출을 위해 준비된 것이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약 2달 후인 5월 23일 히라노쇼는 그룹 탈퇴 및 쟈니스 사무소 계약을 종료합니다. 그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